안녕하세요. 쥐띠쥐띠에요. 오늘은 제가 이 초콜릿인데요. 초콜릿, 이건 한국 시중마트였고, 중국인가? 그런데 가면 이제 러시아 제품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저의 숙모가 이제 사주셨는데요. 이렇게 안에 열면 이렇게 봉투 하나가 있고 있는데요. 조금 먹었어요, 이제 집에서. 그래서 몇 개 없는데 그래도 조금 있긴 있어요. 와, 예뻐 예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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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예뻐. 여기서 이제 오늘은 제가 한 가지 맛을 먹어볼 건데요. 이제 맛은 다 똑같을 것 같지만 그래도 모양이 다 달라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방금 먹은 이거는요, 겉에는 초콜릿이고 이 안에는 크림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여기 있던 길쭉한 초콜릿을 먹어볼게요. 아까는 크림이 있었는데 이건 크림이 없고 이런 식으로 안에 과자가 있어요. 맛있네. 제가 왜 이런 거를 찍었냐면요, 이제 유아님이 이런 초콜릿을 이제 방송을 찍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초콜릿, 아, 유아님 꽃별님이 이제 이런 초콜릿 방송을 찍었었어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했는데요. 이제 이 네모 모양 먹어볼게요. 근데 먹기 전에 이게 시럽 같잖아요. 시럽. 뿔도 튀어나와 있는 게 시럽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이렇게 안에 크림 있는데 이게 아까 이거랑 맛이 똑같아요. 맛이 다 다르나 봐요. 모양 예쁘죠, 여러분? 이제 뚜껑을 닫고, 여러분 근데 제일 먼저 꽃별님 말고, 꽃별님은 절대 아닙니다. 꽃별님 빼고 이외에 이제 꽃별님 말고 이제 뭐 다른 뭐 림마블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이제 먼저 댓글과 좋아요 표시 또는 싫어요 표시를 이제 저에게 해주면 제가 이제 판단을 하고 더 좋은 영상을 찍을 거고요. 그리고 더 좋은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그 분께 제가 좋아요 표시, 댓글을 해줄게요. 자, 와, 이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다 맛있었어요. 여기 이렇게 있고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빠이빠이.